네, 안녕하세요. 도끼 선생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이십사 년도 이제 삼월 달인데요. 삼월 달 이후로 어떤 테마가 많이 갈 수 있는지, 에이아이 코인의 대장이 어떤 것인지, 또 아직 오르지 않은 한국에 상장되어 있는 에이아이 코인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상승 랠리가 계속 이어가다 보니까 이제 엔비디아 주가가 지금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죠. 아무래도 가장 큰 이슈는 텍스트로 영상 만드는 생성 에이아이 소라가 공개되면서 주식도 들썩거리고 있고 코인 시장도 굉장히 핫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식들 같은 경우는 키네마스터나 이노뎁 수혜 소식으로 인해서 주가들이 테마를 형성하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엔비디아의 시총이 예전에는 미국 시총에서 십 위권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계속적으로 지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가총액 삼 위까지 지금 올라왔습니다. 과거에는 사실 아마존이라든지 구글, 페이스북에 비해서 훨씬 더 아래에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에이아이 테마에 엮이면서 삼성전자보다도 시가총액이 큰 엔비디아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시총 약 십 퍼센트만 코인 시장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에이아이 코인들 중에서 아직 오르지 않은 코인들은 거의 천 배 이상의 상승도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사실은 여기에 대해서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최근에 비트코인의 큰 손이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돈을 운영하는 이백 경 가까이 자산을 운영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 운용사가 블랙락이죠. 블랙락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두 달간 거의 이십만 개를 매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일억대를 넘어선 것이고요. 블랙록이 에이아이 테마를 집중하는 이유는 예전에 있었던 메타버스와 에이아이 테마가 굉장히 많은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비교점에서 가장 큰 것은 실수요가 있는지죠. 실수요가 있는지에 대한 여부인데 메타버스는 좀 허상이 좀 많았었거든요. 사실 지금 메타버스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하지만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는 챗지피티의 사용자가 거의 이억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적으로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있고 실적이 나오다 보니까 주식시장도 급등, 코인 시장도 장기적인 급등을 계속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고, 그것은 블랙락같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리서치 센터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자산운용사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블랙락의 수석 투자자 전략 웨이리가 있는데 이제 아시아계죠. 이분이 하신 말씀이 에이아이는 거대한 흐름이고 에이아이에 대해서 비중 확대를 제시한다라고 밝혔고요. 그리고 블랙락의 최고 투자자인 토니 데스피리토 같은 경우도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우리의 허상이 아니라 생활과 연관이 돼 있고 실수요가, 실수요가 큰 그런 장기적인 투자처라고 지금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에이아이 섹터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폭발적인 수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수익성인데, 에이아이를 취급하는 기업들의 실적은 드라마틱하게 우상향하고, 코인들 같은 경우는 실적을 낼수록 그거, 그 코인들을 소각을 하면서 이 코인들의 가격이 급등하는 이런 선순환을 계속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블랙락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인터뷰 때도 메타버스 때도 투자를 했었지만 큰 재미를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에 대한 부분은 계속적으로 비중 확대를 하고 있는 이유가 메타버스 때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 우리는 이제 실생활과 연관이 되어 있는 실질적으로 수요가 있고 실적이 날 수 있는 그런 곳들에 대해서 투자를 확대하겠다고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블랙락의 씨이오인 래리 핑크는 에이아이 혁명은 기업들의 데이터 가치를 폭발적으로 성장시켜 줄 수 있는 혁신적 모델이라고 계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래리 핑크 같은 경우는 미국 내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인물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하는 말은 즉흥적인 말보다는 대부분 블랙락의 공식적인 멘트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한국에 상장이 되어 있고 우리가 원화로 간편하게 살 수 있는 종목들, 에이아이 종목들, 그리고 블랙락이 관심 있는 종목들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먼저는 더 그래프 코인입니다. 더 그래프는 블록체인에 이제 저장이 되어 있는 데이터를 데이터, 네트워크, 블록체인, 영상 이런 자료들을 에이피아이 형태로 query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탈중앙화 플랫폼입니다. 더 그래프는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의 접근성을 강화해요. 디파이와 웹쓰리의 모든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 및 제공을 한, 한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디파이와 웹쓰리가 앞으로 향후 굉장히 커질 수 있는 테마의 영역이고, 여기에 테마와 에이아이가 접목을 해 있기 때문에 이 시너지는 더 크다고 요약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역은 디파이 영역, 거버넌스 영역, 그 다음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게임 테마가 있고요. 소셜 테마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더 그래프가 상장이 되어 있는 곳은 저 업비트 원화마켓, 빗썸 원화마켓, 코인원 원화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고, 거래량이 많은 곳은 주로 업비트와 빗썸에 매기가 몰릴 수 있기 때문에 요 두 곳에 더 그래프 코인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종목은 뉴메레르입니다. 금융 섹터에서 주식시장을 예측하는 서비스를 플랫폼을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뉴메레르 플랫폼에서는 주식, 코인 예측 모델을 통해서 토너먼트를 진행하고 이 상승을 맞춘 사람들에게 뉴메레르 코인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 시그널 영역과 토너먼트 영역, 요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고요. 시그널은 특정 주식이나 거래 스타일을 지원하는 어떤 서포트 방식이고, 토너먼트는 주식시장 예측을 하는 전략에 투자를 하는 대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뉴메레르 코인을 활용해서 예측대로 staking이 가능하고요. 이 staking을 통해서 맞춘 사람들은 보상을 받고요. 그리고 예측이 틀린 사람들은 이 뉴메레르 코인이 소각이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이 플랫폼이 활성화가 될수록 뉴메레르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짜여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뉴메레르 같은 경우는 업비트의 비티씨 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고 빗썸에는 원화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국내 거래소 상장 에이아이 코인은 오션 프로토콜입니다. 이 오션 프로토콜은 주식을 매매하는 그런 영상 위에 프로젝트, 개인 및 기업이 데이터를 자산화하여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플랫폼이고요. 과거에는 이런 데이터들이 전부 이 데이터들에 대한 소유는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대기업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즉, 이 구글에 글을 쓰는 사람들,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사람들은 다 이용자들인데 여기에 대한 수익의 대부분은 이 플랫폼에서 갖고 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웹 이 점 영의 한계점이었고요. 그런데 오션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웹쓰리의 한계점을 뛰어넘어서 현재 웹쓰리, 즉 데이터의 소유자들이 그 데이터를 자산화하여 이것들을 거래를 할 수 있죠. 즉, 이 플랫폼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오션 프로토콜의 코인을 갖고 있고 이 컨텐츠가 좋을 때는 높은 가격에 팔 수가 있도록 정보의 소유자들에게 그 권한을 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웹쓰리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션 프로토콜은 현재 업비트 비티씨 마켓과 빗썸 원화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업비트의 원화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는 더그래프 코인이 굉장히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 그만큼 업비트의 원화마켓에는 상장을 하기가 어려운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아이큐코인인데요. 아이큐코인은 에브리피디아라는 블록체인 기반의 백과사전 플랫폼에서 리브랜, rebranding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블록체인과 인공지능으로 구동이 되는 지식 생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여기에 백과사전에 글을 쓰는 창작자들이 아이큐코인을 얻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위키피디아는 탈중앙화 에이아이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위키피디아는 중앙화 플랫폼으로 글을 쓴 사람은 보상을 받지 못하지만 아이큐코인은 플레, 탈중앙화 플랫폼이기 때문에 백과사전을 작성한 참여자들이 기여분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이큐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상에서 이제 운용이 되기 때문에 주로 온라인 게임과 디지털 콘텐츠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요. 아이큐는 웹쓰리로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되어 있고 편집 내용은 폴리곤을 통해서 체인에 기록이 됩니다. 아이큐코인은 업비트 원화마켓과 코인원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큐코인도 업비트의 원화마켓에 돼 있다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왜 원화마켓에 중요하냐면 업비트 원화마켓과 비티씨 마켓의 거래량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거래량은 바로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이 돼 있냐 안 되냐에 안 돼 있냐에 따라서 굉장히 크고요. 그러다 보니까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이 안 돼 있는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향후 상장이 돼 있다고 보면 기존에 상장이 돼 있는 빗썸이나 코인원, 바이낸스에서 상장빔을 맛볼 수가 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단톡방에서 이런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 가능한 에이아이 코인들을 실시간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들 정보 얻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통해서 업비트 한국 상장 에이아이 종목 신청 클릭, 종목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 그것을 클릭 후 오 번 눌러주시고 한국 에이아이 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그 종목에 대한 부분과 에이아이 코인 단톡방 입장도 가능하시고요. 니어 프로토콜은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해 사용자 중심의 디지털 환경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현재 니어 프로토콜은 에이아이 on-chain crowdsourcing 플랫폼인 니어 태스크를 포함한 다양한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니어 프로토콜은 최근 이더리움과 솔라나를 제치고 블록체인 플랫폼 가운데 가장 많은 사용자 수를 기록해서 주목을 받고 있는 장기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프로젝트고 앞으로 십억 명의 사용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니어 프로토콜의 씨이오인 폴 로스킨이 엔비디아가 주-, 주최하는 지티씨 이공이사의 인공지능 컨퍼런스에 연사로 참여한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최근에 니어 프로토콜의 코인 가격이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니어 프로토콜은 업비트와 코인원에 상장이 되고 있고 특히나 이 씨이오의 호재가 앞으로도 니어 프로토콜의 흐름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상장이 되어 있는 종목들 중에서 업비트와 빗썸, 코인원에 상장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업비트에 상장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업비트 원화 상장 예정 에이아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원화 상장 예정 코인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한국 업비트 에이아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일 대일로 업비트 상장 예정인 에이아이 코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도끼 선생이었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보기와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